제가 한겨울에도 땀이 많이 나고 가만히 있는데도 심장박동이 고심박수가 나올 때가 자주 있고 손발도 차고 등등 해서 자율신경 실조증이 아닐까 싶더라고요. 자율신경 실조증이라는 건 뭐냐면 자율신경, 곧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심장박동, 소화, 호흡 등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신경계를 말하는데요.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죠. 자동차로 따지면 교감신경은 악셀이고 부교감신경은 브레이크예요. 이 자율신경이 악셀과 브레이크를 균형 있게 조절해야 우리 몸과 마음이 안정된 상태가 유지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자율신경이 악셀만 들이다 밟든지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고 발을 안 떼든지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. 이런 자율신경 실조증이 질환은 아니지만 여러 증상이 모여 특정한 양상을 보이는 증후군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. 이게 생활에 지장을 많이 주거든요. 그냥 이유 없이 피곤하고 막 불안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렇거든요. 근데 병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또 그래요. 만약 여러분 가운데 어, 나 같은데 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세 가지 밥, 잠, 산책 먼저 신경 써보세요. 개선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